We will never back down。你是谁？会是谁？只有你能主宰。
파리올림픽 타이완 국가대표들의 목소리를 담은 공식 응원가 Never Give Up이 공개됐습니다.
灯光已经准备要打开，谁会站在众人的焦点？你看，有多少人等着要让来？有多少人准备迎战
희망적인 가사와 에너지 넘치는 멜로디, 선수들의 연습과 경기 모습을 담은 뮤직비디오는 끝까지 포기 없는 정신을 전달합니다. 파리올림픽이 한창 진행 중인 가운데 각국의 응원가도 화제입니다. 팀 코리아의 공식 응원가로는 그룹 세븐틴의 유닛 부석순의 파이팅 해야지가 선정됐으며, 일본의 경우에는 밴드 요아소비 등 인기 가수들의 노래가 응원가로 쓰였습니다.
待ちに待った舞台に立って高鳴る鼓動挑戦の合図何度も何度もイメージしてきたどんな自分も超えてみせる。
요아소비의 신곡 무대에 서서는 엔에이치케이 파리올림픽 중계 테마곡으로 유명 배우이자 가수인 스다 마사키의 고래는 후지 테레비계 선수 응원송으로 결정됐습니다. 선수들이 이들 응원가에 힘 얻어 올림픽에서 최고의 경기를 하길 바랍니다.